자, 문제 봅시다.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킨대요. 자, 항상 이런 거 봤을 때 꼴과 값을 이용을 하자고 했죠? 자, 얻어낼 수 있는 거 첫 번째 에프일은 영이다. 로피탈 빠르게 써보시면은 두 번째 에프 일은 삼이다. 요렇게 두 개 얻어볼 수 있겠죠. 음. 그리고 일이 아닌 상수 알파에 대해서 너가 알파다 그랬어요. 자, 너가 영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니까 일단은 첫 번째 영분의 영꼴 써주시면은 에프이가 영이다 얻어낼 수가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요. 음, 로피탈을 써야 되는데 일단 로피탈 한번 써볼까요? 사실 요거는 로피탈 쓰는 게 오히려 조금 번거로운 것 같긴 한데 뭐 배운 게 로피탈이니까 써봅시다. 자, limit x가 이로 할 때, 자, 미분하고 그냥 두고 그냥 두고 미분하고 음, 이렇게 돼요. 분의 f prime x 이렇게 되는데, 자, 두 번 미분한 거 뭐예요? 어, 여러분 괜찮아요. 어, 일단 x에다가 이를 넣어보자고요. 음흠. 자, x에다 이를 넣어봅시다. 그럼 너 사라지고요. f prime 이분의 f prime 이가 될 텐데, 여기서 만약에 f prime 이가 영이 아니라면은 약분약분돼서 알파가 일이다 라고 나올 텐데, 지금 너는 보니까 어? 알파가 일이 아닌 상수래요. 아, 그럼 모순이 일어나는 거 보니까 뭐요? f prime 이가 영이라고요. 음. 그럼 일단 우리가 f prime 이가 영이라는 것까지 얻었어. 근데 지금 봐봐요. f prime 이가 영이고요. 에프이도 영이야. 그리고 에프일은 영이야. 그럼 에프엑스 자체를 우리가 k 곱하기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이의 제곱이라고 구할 수가 있고요. f prime 일이 삼이다 라는 걸 한번 이용을 해서 k 값을 구해볼게요. 자, f prime x는 너 플러스 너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f prime 일은요, 결국에 너에다가 일 넣으면 사라지고 그냥 k가 될 텐데 그게 삼 되는 거예요. 음. k가 삼이다. 요렇게롬. 그러면 일단 에프사는 구할 수가 있고요. 너의 값은요, 음, 우리가 지금 했다시피 로피탈이 잘 안 먹네? 어, 그런 경우에는 그냥 곧이곧대로 해보는 거야. 진짜 식을 대입해보는 거예요. 왜냐면은 f prime 이가 영이라는 거는 아직까지 부정형이라서 우리가 직접 이 limit 안에다가 식을 집어넣지 않으면은 문제를 풀지 못하는 거야. 음. 그러면은 정리해서 해보는 거야. 자, limit x가 이로 갈 때, 자, 너는요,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한 거니까, 자, 여기다 삼 넣고 여기다가도 삼 넣으면은 너는 육 되겠죠? 음, 이렇게 되고, 여기다가 엑스 마이너스 이씩 곱해주면은 요렇게럼 요렇게럼 나오고요. 분자에다가 삼 곱하기 x 빼기 일에 x 빼기 이의 제곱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. 자, x가 이로 가고 있어요. 음. 자, 그럼 먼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약분, 약분, 약분 해줄게요. 그러면은 요렇게 싹싹싹 사라지겠죠? 음. 자, 그리고 나서 너를 조금 정리를 좀 해볼까요? 너를 합쳐주시면은 삼 엑스 빼기 육 더하기 육 엑스 빼기 육이라서 뭐가 돼? 음, 정리할 필요가 없나? 어. 정리할 필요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약분했으니까 x에다가 이 집어넣어 볼까요? 그럼 너 사라지고 너에다가 x에다가 이씩 넣고 계산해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서 아, 알파가 이분의 일이다. 요런 거를 얻어낼 수가 있겠죠? 그죠? 그러면은 에프 사는요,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될 거고, 거기다가 알파 이분의 일 곱해주시면은 정답은 구, 이, 십팔로 구해볼 수 있겠죠? 음. 자, 로피탈이 굉장히 어, 유용한 툴이지만 로피탈만으로 모든 게 해결되진 않는다. 어. 때로는 진짜 그 먹히지 않을 때는 정통 극한 풀이처럼 아까 여기서 로피탈 써도 음? 말끔하게 안 됐잖아. 그런 경우에는 우리 원래 하던 것처럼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라는 것까지 교훈으로 삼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할게요.